에스겔의 환상 성전으로부터 물 흐르네. 물이 흘러 흘러 넘쳐 흐르는 생명강 되네.
바이블 시간여행, 시간여행자 여러분, 에스겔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을 여행하느라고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했어요. 드디어 시간여행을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뭐 여행하기 쉽지 않지만 여행을 하게 되면은 여행한 곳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품 가게에 들르기도 하죠. 자, 이곳은 시간 여행자들을 위한 기념품 가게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 모든 시간 여행의 일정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홀리키즈 친구들과 함께 찬양하겠어요.
One, two, three, four.
나는 나는 알아요. 이 땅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는 나는 알아요. 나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우리의 땅, 우리의 땅, 대장 되신 예수님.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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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나는 나는 알아요. 이 땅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는 나는 알아요. 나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우리의 짱, 우리의 짱, 대장 되신 예수님. 대장 되신 예수님을 나는 좋아해, 사랑해, 기뻐해, 나는 주만 사랑해. 대장 되신 예수님을 나는 좋아해, 사랑해, 기뻐해, 나는 주만 사랑해. 두 눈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우리의 짱, 우리의 짱, 대장 되신 예수님.
용기 level up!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함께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바이블 시간 여행의 모든 일을 잘 마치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모이지 못했지만 바이블 시간 여행에서 배우고 경험한 것들을 잊지 않고 일상에서 생명 살리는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과 사십칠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친구들, 이곳은 이스라엘의 기념품 가게예요. 목사님이 오래전에 이스라엘을 여행했었는데 이스라엘을 떠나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에 기념품 가게에 들렀어요. 자, 이것은 뿔라팔이에요. 또 예수님 시대에 사람들이 사용했던 등잔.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항상 머리에 쓰고 다니는 키파라고 하는 그런 모자예요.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왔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행했던 곳을 기억하고 있죠. 여기는 시간 여행자들을 위한 기념품 가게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여기에 있는 기념품들을 둘러보면서 우리 여행을 기념할 만한 것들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어요.
자, 우리는 이번 시간 여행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들을 살펴봤죠. 그리고 그 환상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이번 시간 여행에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에 남는 것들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마른 뼈가 살아나 큰 군대로 일어섰던 그런 환상이었나요? 골짜기에 가득했던 마른 뼈들을 향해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러자 그 마른 뼈들이 서로 이어지고 뼈들 위에 힘줄이 뻗치고 그 위에 살이 덮였죠. 그리고 뼈들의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나게 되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을 이 환상처럼 다시 일으켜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자, 어떤 친구들은 마른 뼈 환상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강물 환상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성전 문지방 밑에서 솟아난 그런 물이 흐르고 흘러서 점점 더 깊어갔죠. 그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식물들이 자라고 비옥한 땅으로 바뀌는 그런 환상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고 번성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살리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만약에 그것도 아니라면 혹시 예수님을 떠올렸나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 환상, 또 성전에서 흘러나온 강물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회복과 생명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에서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생명이 영원히 솟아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마치 마른 뼈가 살아나듯 또 강가의 식물이 자라나듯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에스겔과 함께 시간 여행을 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돼요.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 두 번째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라고 하는 것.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동 일부 친구들, 하지만 우리의 여행을 이렇게 끝낼 수는 없죠. 아직도 이 땅에는 생명을 필요로 하는 곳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깊은 절망과 고통이 가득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세계 많은 사람들이 절망 속에 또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왔고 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전 세계 곳곳에서 아픔과 갈등이 가득하죠. 우리나라만 봐도 남과 북이 분단된 이후에 갈등과 불신이 가득하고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군부의 쿠데타와 폭력과 전쟁 등으로 자유와 평화를 외치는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하고 있어요. 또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자연이 신음하고 있어요. 이렇게 절망과 고통이 가득한 때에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고통 속에서 건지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마른 뼈에 생기를 넣어 큰 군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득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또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고 번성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가득한 폭력과 갈등을 그치게 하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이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땅이 회복되고 살아나게 하는 그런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야 할 곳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또 작은 실천이라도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쓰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세요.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시는 일을 계속해 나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생명을 살리시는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는 우리 아동 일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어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번 시간 여행을 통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또한 이 땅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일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우리 모두 삶으로 돌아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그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의 복음을 가정과 학교와 친구와 이웃들에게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죽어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넘치는 곳으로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리 함께 생명 주께 있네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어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충만하심이 우리를 생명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일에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으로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우리 아동 일부 친구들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십 분 후에 우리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어요. 자, 요 아래 주소, 예, 요 아래 주소 확인하고 잠시 후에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어요.